아무도 안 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샀습니다. 저는 와인, 위스키, 소주, 심지어 맥주까지도 마실 때 지키는 게 있는데요. 되도록이면 병에 들어있는 술을 마신다는 겁니다. 캔에 들어있거나 종이팩으로 되어 있으면 왠지 맛이 없을 것만 같은 기분이랄까요? 아마 여러분들도 그럴 것 같아서 오늘은 한 번도 마셔볼 생각조차 하지 않은 와인, 캔 와인을 대신 마셔드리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도 안 마셔보셨죠? 레드부터 봅시다. 바로크 버블리, 탄산이 있다는 뜻이겠죠? Premium Australian wine, 호주 겁니다. 호주. Cabernet, Shiraz, Merlot 세 가지가 섞였네요. 250ml입니다. 작죠? 그리고 여기는 알코올 도수 13%. 뒷면을 돌려보면 포도 원액 말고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은 진짜 와인이긴 합니다. 뭔가 막 달게 만들었다거나 이런 거 없어요. 그 다음은 화이트 와인. <laughs> 요거는 버블이 없나봐요. 그냥 와인으로 돼 있고 Chardonnay랑 Semillon 품종입니다. 역시나 250ml 13%, 알코올 도수 동일합니다. 간편하게 만들어질 캔와인 과연 먹을만 할지 편견 없이 최대한 빼고 먹어봅시다. 솔직히 잔에 따르기 전까지만 해도 캔와인이라 무시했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향이며 맛이며 생각보다 매우 준수한데요? 이거 깔려고 샀는데 계획 수정입니다. 화이트랑 레드니까 색깔로 뭐 이미 그건 잘 구별이 되죠? 왼쪽에 있는 화이트 와인은 진한 노란색에 가깝습니다. 레드 와인은 검정색은 별로 없는 전체적으로 빨갛고 약간의 주황빛 정도만 돕니다. 오, 냄새 좋은데? 살구랑 복숭아 향이 많이 납니다. 단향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잘 익은 과일 향이 꽤 묻어나요. 저는 약간 솔직히 무시했거든요? 근데 향은 진짜 괜찮아요. 바로 마셔보고 싶은 충동이 약간 들 정도로. 아, 이거 단맛 없고 되게 떫겠다 싶은 그런 레드와인 냄새 납니다. 후추를 베이스로 한 향들, 캔이기 때문에 인위적인 알코올 향 이런 거 많이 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다행히도 그런 향들은 거의 없다. 전반적으로 드라이합니다. 그래도 과일이 가지고 있는 단내는 꽤 가지고 있다. 신맛도 꽤 있고. 근데 이게 와인이 아직까지 나한테는 달다고 느낀 적이 없다 이러면 무조건 드라이 하실 거예요. 느끼한 맛이 살짝 있고 과일 익은 맛도 잘 납니다. 퀄리티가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걱정까지는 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 떫은 맛은 당연히 없죠. 0이고, 신맛은 5에 3.5 정도. 시큼하다까지는 안 가지만 그래도 신맛이 있네. 음식 맛을 잘 잡아줄 정도의 신맛입니다. 당도는 1.5. 화이트 와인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별로 당도가 안 느껴질 정도의 그 정도의 단맛. 0.5 정도의 느끼함이 살짝 있습니다. 혀 위에서 굴러다니는 듯한 그런 질감을 가지고 있어요. 전체적인 무게감이 3.5 정도 됩니다. 화이트 와인 치고는 묵직한데 이런 느낌 받으실 거예요. 이 화이트 와인은요, 절대 먹지 말아야 할 게 있는데 회랑 먹으시면 안 됩니다. 신선한 음식하고는 잘 안 맞습니다. 더 비려져요. 여기서 가지고 있는 느끼함이 있기 때문에 조리된 찜, 탕 이런 계열하고 잘 맞을 겁니다.
와, <coughs> 뭐야 이거. 탄산이 엄청 많아요. 콜라 탄산음료 마실 때처럼 버블이 와 떫은 맛은 별로 없고 단맛도 별로 없어요. 신맛이 살짝 그 정도. 맛있다기보단 조금 재밌는 쪽에 치우쳐진 그런 와인이에요. 떫은 맛은 5에 1.5 정도. 탄산 때문인지 몰라도 떫은 맛이 거의 잘 안 느껴져요. 산도가 5에 2.5 정도. 음식이랑 맞추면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요. 당도는 0.5밖에 없어요. 굉장히 드라이한 단맛이 거의 없는 스타일의 와인. 입안에 채우는 탄산감이 거의 5에 3. 존재감이 어마어마합니다. 탄산 때문인지 몰라도 전체적인 바디감은 오히려 5에 2.5 정도. 요거는 음식하고 조화를 이룬다는 것도 뭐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탄산이 입안에 씹어주면서 잡맛을 약간 밀어주는, 살짝 중화시켜주는 곱창이라든지 뭐 막창이라든지 그런 거랑 꽤 잘 맞출 수 있을 것 같다. 장점은 휴대성이죠. 휴대성. 캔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두 번째는 접근성이죠. 저는 이마트에 샀거든요. 마트에서 쉽게 구매하실 수 있다는 게 두 번째 장점. 세 번째는 생각보다 준수한 퀄리티. 무시했거든요, 솔직히. 근데 캔와인 치고는 와인이 가지고 있는 그 기본기를 다 합니다. 단점은 첫 번째는 가성비입니다. 이마트에 가면 도스코파스 와인 한 병이 5,000원이죠, 요즘. 250ml짜리 캔 하나에서 5,000원은 절대 저렴한 가격은 아닙니다. 두 번째는 노갬성. 감성 없잖아요. 뭔가 이렇게 따서 병으로 이렇게 해서 하는 그런 감성적인 자리에는 맞지 않죠. 레드와인, 탄산 레드와인 경우에는 음식하고 맞추기 쉽지 않을 것 같다. 탄산이 가지고 있는 존재감 꽤 큰 편이라 음식하고 편하게 맞추기 좀 힘들 것 같다. 가성비는 별로지만 의외로 맛은 괜찮다. 무시해서 미안해. 맛은 별로 없지만 굉장히 재밌는 와인. 독특한 걸 좋아하시는 분만 사보세요. 기대했던 것보다는 준수한 맛이었지만 아직까지는 다양함이나 가성비에서 다소 아쉬운 부분을 보여주는 캔와인이기에 앞으로를 기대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평소에 다양한 곳에서 내 돈 주고 사먹긴 아까운데 궁금할 것 같은 와인들을 제보해주시면 제가 냉큼 사와서 비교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지금까지 주도면밀이었습니다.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